오늘은 세상을 바꿀지도 모르는 아주 핫한 기술, 바로 수소 생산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수소가 왜 그렇게 핫하냐고요? 쉽게 말해 수소는 깨끗한 에너지의 미래를 책임질 녀석이거든요. 자, 그럼 수소 생산 방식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밌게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는 수소 생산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 하나로 바로 수전해 방식입니다. 흔히 그린 수소라고 하는데 이름만 들으면 뭔가 어려워 보이지만 알고 보면 정말 간단해요. 물에 전기를 흘려주면 물 분자가 수소와 산소로 갈라지는 거죠. 이 수전해 방식은 깨끗한 물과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환경오염 걱정이 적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 특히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친환경 에너지로 생산된 전기를 사용하면 궁극의 친환경 수소를 만들 수 있답니다. 하지만 발전 단가가 높아 경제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LNG 개질 방식입니다. 흔히 그레이 수소라고 하는 이 방식은 LNG라는 액화 천연가스를 고온이나 고압 수증기와 반응시켜 수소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어요. 현재 전 세계 수소의 약 70에서 80%가 이 방식으로 생산한답니다. 세 번째는 석탄을 고온에서 태워 합성가스를 만들어 수소를 얻는 방법으로 이를 브라운 수소라고 합니다. 이 방법은 솔직히 말해서 환경에는 좀 안 좋은 방법이에요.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가 온실가스 문제를 악화시키고 유독 가스로 인해 공기 오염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레이 수소와 브라운 수소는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로 인해 친환경 논쟁의 중심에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 수소와 생산 과정은 같지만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 또는 저장하여 이산화탄소를 대기로 방출하지 않는 방식으로 블루수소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술의 비용과 안정성 문제, 이산화탄소의 완전한 제거에 어려움이 있어요. 자, 이렇게 주요 수소 생산 방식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많지만 수소는 우리 미래 에너지의 핵심이라는 사실. 앞으로도 수소 기술은 계속 발전할 테니 우리 모두 수소 에너지에 많은 관심을 가져보아요.